안녕하세요. 월야낭아입니다. 좋은 정보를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근무도 너무 힘들다 보니까는 잘 올리지 못하게 되네요. 그 오늘 말씀드릴 거는 마스크 벌써 벗어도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 정부에서도 백신 접종 이후자는 이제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고 이렇게 해서 유혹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실제로 괜찮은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마스크를 벗는다는 거, 백신을 접종해서 마스크를 벗어도 안전할 수 있다? 아니라는 겁니다. 전에도 한번 얘기 드렸지만은 백신 접종을 하고 난 뒤에 이 차 접종이 끝나고 이에서 삼 주는 지나야 그 다음부터 면역력이 제대로 생기게 됩니다. 이것도 대부분 생긴다고 보는 거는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 효능이 좋은 백신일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요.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발표한 것이 이 차 접종 후에도 육십이 퍼센트 정도로 생각보다 낮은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. 더군다나 변이도 많이 나오고 있죠. 일단 백신을 맞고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시기가 되려면은 이 차 접종자, 두 번을 모두 확실하게 접종한 사람이 전 국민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. 이것도 화이자나 모더나 기준이 되죠. 만약에 아스트라제네카가 주가 된다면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 그 다음은 마스크를 벗어볼 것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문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국가에서는 마스크 벗고 하다가 난리가 나는 경우들이 많이 뉴스에서 보도가 되고 있죠. 백신을 맞았는데도 접종자가 확 퍼지는 나라들, 백신을 맞고 나서 접종자 수가 급감하는 나라들, 차이점은 하나입니다. 어떤 백신을 주가 되도록 맞았느냐. 칠레 같은 경우에 중국산 백신을 맞아서 이제 안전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그러고 나서 확진자가 몇 배 이상으로 확 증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백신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지 못한다는 겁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 현재는 두 개를 쓰고 있고 앞으로 모더나를 쓸 예정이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, 그것도 주로 아스트라제네카가 많은 입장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차 접종을 한 수가 극히 드뭅니다. 오 퍼센트까지 안 되죠. 이런 상황에서 마스크를 벗는다? 예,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뿐만 아니라 백신을 맞은 사람도 안전성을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. 기껏 부작용을 감수하고 아픈 거 감수해가면서 백신을 맞았는데 마스크 벗고 다녔는데 코로나에 걸린다. 아무런 의미가 없죠. 이런 경우면은 백신에 대한 위험도 플러스 코로나에 대한 위험도를 모두 다 가지게 되는 것이라서 백신에 대한 효용성을 이야기하기보다는 백신 맞고의 부작용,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감염의 부작용까지 이중고를 겪게 되는 겁니다.
아마도 우리나라에서 백신 접종자 수가 최소한 사십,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올라가려면은 앞으로 한 내년 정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물론 빨리 된다면 좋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마스크를 벗는다는 거 시기상조입니다. 국가에서 벗어도 된다고 이야기하지만은 절대 벗지 마세요. 본인들을 위해서, 가족들을 위해서 최소한 접종자 수가 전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기 전까지는 마스크를 벗고 돌아다니는 거 모두에게 해가 됩니다. 이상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었고요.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꼭 마스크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